어, 이번 시간에는 어, 허리에 관련해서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올바른 자세, 그래 그 그다음에 양반다리에 대해서 이제 해볼 거고 대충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어, 이전에도 이제 했던 것 같은데 어, 동영상이 없네요. 그래서 어, 뭐 해보는 거죠. 일단은 어떻게 되냐면 어떻게 될까요? 음, 어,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이제 할 건데 올바른 자세가 어떻게 될까요? 어, 의자가 있으면 저희가 이제 대충 좋은 의자면 이렇게 등받이가 있죠. 등받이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사람이 이렇게 앉게 되겠죠? 그러면 등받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기대게 될 거예요. 그쵸? 그러면 척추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어, 이상하게 의자에 앉다 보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의자가 있다면 어, 엉덩이가 이쪽에 있고 허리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쵸? 이렇게 대부분 되죠? 이렇게 앉게 되더라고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되죠? 의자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허리를 아무리 붙여도 이렇게 해서 구부정한 자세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하죠? 근데 의사는 분명히 어, 허리를 바짝 붙여서 똑바르게 앉으라고 하죠. 그쵸? 근데 그렇게 안 돼요. 그쵸? 그리고 또 이런 의자도 있어요. 심지어는 의자가 뒤로 넘어가. 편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프링이 있어요. 그러면 이 스프링이 뒤로 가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이 어, 휘고 허리를, 엉덩이 여기 있고 엉덩이 여기 있고 허리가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있죠. 그래서 컴퓨터를 이렇게 하죠. 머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꾸부정하게. 그쵸? 이게 지금 엉덩이가 아니라 허리예요. 허리가 이렇게 휘어서 이렇게 가고 다리는 어리, 머리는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대, 어, 정상적인 자세라고 하면 어, 엉덩이가 여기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상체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엉덩이가 여기 있고 이렇게 되게 되겠죠. 그러면 허리가 어떻게 되냐면 어, 허리가 이렇게 예전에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또 반복하는 거죠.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있으면 디스크가 여기 스프링이, 사람 몸에 디스크가 스프링이에요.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완충작용을 해주죠. 젤리, 젤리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받쳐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정상적으로 해야지 되는데 어떻게 돼요? 이게 휜단 말이에요. 이렇게 휘어서 저희가 이제 편하기 위해서 기대니까, 기대니까 뭔가에 이렇게 받쳐서 기대니까 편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뼈가 이렇게 그려보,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그러면 알기 쉽게 어, 여기에, 여기에 많이 스트레스가 가겠죠? 그러니까 많이 눌리겠죠? 그리고 반대로 여기에는 붕 뜨겠죠? 근데 편해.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편하긴 편해. 왜냐면 여기 기댔으니까. 그쵸? 뭔 소리인지 아시겠죠? 편, 편한데, 편한데 문제가 생겼어. 그쵸? 설탕이 맛있어. 근데 유황 때, 어, 저 설탕을 이빨 썩게 하죠? 유황 때문에, 그쵸? 유황 성분. 백설탕을 만드는 유황 성분 때문에 이빨이 썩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런 것처럼 편해. 편한 대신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 허리가, 디스크가 고장난다. 그러면 디스크가 빠져나오겠죠? 문제가 돼서. 그러면 신경을 눌러요. 여기 신경이 있어요. 그럼 아프겠죠? 현대인의 칠십 퍼센트가 허리병이 있죠? 허리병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왜? 의자에 오래 앉아있으니까. 허리가 이렇게 되니까. 좋은 의자, 막 보면 선전에 나오면 좋은 의자, 막 뒤에 스프링이 있고 막 그래요. 근데 결론적으로 뭐다? 그냥 사람이 똑바로 앉는, 의자 뒤에 받침이 없이 똑바로 앉는 것보다 더 안 좋아. 알기 쉽게. 희한하죠? 막 의사가 입증했습니다 뭐라고 하지만 그렇다는 거죠. 그리고 양반다리를 저번에 했었던 것 같아요. 양반다리를 하면 어떻게 된다? 지금처럼 뒤에가 이렇게 꼬부라지는 거예요. 그림을 지금 이제 여기 올리지 않았었, 다 잘라졌죠? 그림이 이제 확대되면 좋은데 이렇게 꼬부라졌어요. 왜 꼬부라질까요? 양반다리. 양반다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죠. 이렇게 이게 다리예요. 이렇게 되고 허리가 이렇게 돼서 머리가 이렇게 있죠. 왜 이렇게 될까요? 왜 허리가 이렇게 꼬부라질까요?
이렇게밖에 될 수가 없어요. 잘 생각해 보세요. 왜 그렇게 될까? 음? 이렇게, 이렇게 보세요. 왜 그렇게 될까? 중심이 이 엉덩이에 쏠리는 거야. 알기 쉽게. 힘이 이, 이 위에 상체를 받치기 위해서는 여기밖에 중심을 잡을 수 없는 거예요. 여기, 여기나. 그쵸? 굉장히 압축되어 있는 거예요. 압축돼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세워놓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중심을 거꾸로. 그럼 여기에 스트레스가 쌓이겠죠? 지금 이 모양이 삼각형 모양이잖아요. 거꾸로 세워놓는 거예요. 정상적인 다리를. 그러면 이 다리를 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다리를 피면 이렇게 어, 어중쩡한 자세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관절 이 부위에 중심이 분산되고 허리가 이렇게 똑바로 서겠죠. 그쵸? 왜냐하면 중심점이 이쪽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그쵸? 왜 중심을 잡기 위해서 이렇게 똑바로 세워, 세워놓으면 돼요. 무조-, 물론 이렇게 다리를 핀 상태도 이렇게 허리를 구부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자기가 똑바르게 하려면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처음에 과부자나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태권도 자세로 하는 사람들은, 양반다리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피기가 힘들어. 평생을 이렇게 구부렸기 때문에. 그쵸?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오늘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허리를 펴야 되잖아요. 허리를 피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자세가 필요하다. 올바른 자세가 필요하다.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허리를 피는 거는 허리 필 수 있어요. 허리 피지만 이거는 잘못된 허리 피기예요. 알기 쉽게. 이게 정상적인 자세인 거예요. 이거, 이 정상적인 자세가 허리 구부릴 수밖에 없는 자세가 나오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허리를 피면 어떻게 돼요? 이 관절에 무리가 가겠죠? 이런 관절에. 정상적인 자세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은 사람의 육체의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가장 안전한 자세겠죠? 근데 그거를 인위적으로 만든 거예요. 가부좌를 하거나 양반다리를 해서 꺾어서 중심점을 여기다 모았죠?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펴서 앉아야 되는데, 그쵸? 그러다 보면 다리, 허리가 구부러지고, 허리가 구부러지면 이 척추가 아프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의자 설명했듯이 의자를 앉으면 또 허리가 이렇게 구부러지고, 그래서 음, 그런 게 있어요. 요즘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동그란 공을 갖다가 놓고 여기 이렇게 앉, 앉아서 어, 근무를 하는 분도 있어요. 앉아서. 근데 이게 안 좋다는 분도 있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렇게 앉으면 어떻게 될까요? 허리의 중심이 여기에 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 육, 허리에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게 돼요. 허리가 너무 아프신 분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하지만 바른 자세를 위해서는 등받이가 없는 의자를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뭔지 아시겠죠? 그리고 힘들 때는 서서 있어요. 서 있어야 돼요. 서 있어야 되고, 더 정 힘들면 누워 있어야죠. 그쵸? 누워서 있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한다? 의자를 만들어서 기댄다. 그쵸? 그럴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의자가 기댈, 기댈 의자를 찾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이게 스프링이 있는 의자, 의자는 안 된다. 그쵸? 근데 의자가 스프링이 없어도 사람은 이렇게 허리가 휘게 된다. 왜? 기대게 되니까. 그쵸? 인간은 어쩔 수 없어요. 기대다 보면 허리가 휘어요. 그, 그럴 수밖에 없어요. 똑바로 앉아있는 사람 거의 없죠. 대충 그러네요. 그래서 의자가 이 뒤에 기대는 게 없으면 또 허리가 구부러지게 돼요. 자기가 그렇게 평생 살았는데 허리가 안 구부러지겠어요? 그러면 허리를 반듯하게 피는 연습을 해야죠. 연습. 그쵸? 연습을 해야 돼요. 연습을 통해서 습관이 들, 들어야 되는 거예요. 신부님이 항상 말씀하죠. 습관이 중요합니다. 맨날 성당에 나오세요. 그쵸? 매일 나오라고요. 매일. 주일만 나오라는 게 아니라 매일 나오라고 그래. 그쵸? 습관이 중요해서. 습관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다리도 이렇게 꼬아서 이렇게 있으면 허리를 펴기 힘, 쉬울까요? 그렇지 않죠? 다리를 꼬으면 안 돼요. 다리를 퐁커즘하게 이제 벌려서 앉아야겠죠? 막 이렇게 딱 십일자로 하고 앉았는데 허리가 아, 필 수 있겠어요? 자유롭게 앉아야지 허리를 필 수 있겠죠? 대충. 그래서 허리의 올바른 자세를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화장실에서 이제 용변을 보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 건데, 어, 사람은 의자를 앉는 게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의자 앉을 수 있는 것도 좋지만 환자의 경우 잠시 멈췄다가 어, 의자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어, 이렇게 의자를 앉아서 생활하는 것 자체가 인간이 의자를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인간의 몸에는 부족할, 적합할 수도 있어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다 하지만 관절에 있는 안, 안 좋으신 분은 의자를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기댈 수 있는 의자가 아니라 기대지 않는 의자를 해서 사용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키에 잘 맞는 자기 어, 이 그 뭐지 정강이라고 하잖아요. 정강이 무릎의 사이즈에 딱 맞는 그런 의자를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다고 해요. 그리고 어, 저는 어, 의자도 좋지만 음, 의자가 아니라 그냥 좌식 의자 말고 그냥 의자 없이 방바닥에 앉아서 좌식 책상을 사용하는 게 좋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대충 그거는 뭐 개인에 따라 다르니까. 그래서 인간이 동굴 생활을 했었잖아요. 동굴에서 이제 살았기 때문에 어, 그쵸? 그런 게 더 좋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개인에 따라 다르니까. 그리고 의자가 어, 좌식 의자 말고 그냥 책상이 아니라 작은 책상, 좌식 책상이 좋은 이유는 이제 어, 뭔가 문서 작업을 하고 어, 이제 어, 이건 좌식 책상이라고 해서 보면 굉장히 작죠? 좌식 책상이 굉장히 작은데 작은 거 말고 작은 거 말고 큰 거가 있어요. 큰 거. 한 이 미터? 이 미터 정도 되는 거? 이 미터, 삼 미터 정도 되는 책상이 있어요. 제가 지금 사용하는 책상이 굉장히 작긴 한데 그런 책상이 있으면 이제 어 이렇게 되게 상, 거의 상보다 몇 배는 크죠. 그러면 이제 좀 높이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 쓰면 되게 좋고, 음 뭐가 좋냐면 이제 공부를 하거나 뭐 작업을 하고 나서 이제 불편하면 바로 둔놓을 수가 있어요. 둔는 수가 있으니까 편하죠. 그쵸? 그리고 테레비 같이 쓸 수도 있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뭐지 책상보다는 책상보다는 좌식 책상을 추천하고, 의자가 어, 좌식 의자 말고 좌식 의자를 쓰지 않고 그냥 방바닥에서 어, 양 다리를 이렇게 약간 벌, 약간 벌린 채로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서 쓰면 허리에 덜 무리가 가고 안 아픈 것 같아요. 알기 쉽게. 어, 양반다리를 하면 아까 어떻게 된다고 했죠? 허리가 구부러진다고 했죠? 그것처럼 잘못된 자세고, 약간 다리를 벌린 상태에서 어, 이렇게 음, 안, 안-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서 어, 앉고 어, 바짝 어, 모니터 바짝 가까이 가야겠죠? 만약에 근데 이 책상이 작다면 이 안에 다리가 안 들어가고 들어간다고 해도 막 접어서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리고 옆에 걸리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책상이 넓이가 커야 되겠죠? 다리를 약간 펴야 되니까, 그쵸? 음, 대충 그렇고 이 높이도 중요하죠? 높이가 높은 게 좋겠죠. 너무 높으면 안 되지만, 어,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음, 어, 다 설명한 것 같은데, 아, 일어날 때는 어, 가장 문제가 뭘까요? 가장 문제, 현기증이 나. 그쵸? 현기증. 제가 예전에 현기증이 안 나게 하는 방법을 이제 동영상을 찍었었어요. 아마 찍었을 거예요. 현기증 안 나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런데 어, 그게 없으면 지금 말씀드려야겠죠? 뭐 블로그에 나왔는데, 이게 코를 막고 어, 머리를 앞으로 한 다음에 어, 이, 이렇게 따, 땅을 짚고 일어나면 덜 아프죠? 그리고 철분약을 잘, 잘 드시면 되죠. 철분약 플러스 비타민 D, 마그네슘 같이 들어, 드셔야 된다고 하는 거 아시죠? 대충 그렇게 해서 이제 몸 관리를 하시면, 음, 이렇게 짚고 일어나기 때문에 어, 처음에, 처음에 한 오 년? 삼 년 정도는 머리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빈, 어, 뭐랄까, 현기증이 날 수 있어. 근데 계속 이렇게 몸 관리를 하면, 어, 천천히 일어나시면 현기증이 안 날 수 있어요. 근데 빈혈 같은 경우는 이제 병원에 치료해야죠. 빈혈 치료 안 하고서는 <laughs> 현기증이 안 날 수 없죠. 근데 정상인이 이제 앉았다가 일어날 경우에 처음에 현기증이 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의자 생활만 하다가 바닥에 앉아서 생활하니까 힘들죠. 그래서 그럴 수 있습니다. 어, 대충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했는데, 이제 요약해서 이제 정확하게, 정확하게 <laughs> 좀 알아듣기 쉽게, 어, 설명드리면, 이제 바닥에 앉아서 생활하는 게 허리에 좋을 수 있고, 아니면 의자에 앉는다고 해도 등받이가 없는 의자에, 어, 앉게 하고 다리를 이제 사이즈를 정확하게 자기 이제 무릎하고 정확하게 맞게, 너무, 어, 이게 너무 딱 맞으면 또 무릎이 아파요. 그러니까 약간 크게, 약간 크게 해서 맞춰야겠죠. 약간 아주, 음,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정도 자기 발에서 약간 편하게, 아니면 자기 스타일에 맞게 할 수, 할 수 있으면 하면 되고, 중 이렇게 해서 맞추셔서 이제 어, 허리를 꼿꼿하게 세워서 이제 편하게 할 수 있게, 그러면 복부에 근육이 생기고 뒤에 근육이 생기겠죠. 그 다음에 음, 제가 이제 추천하는 방법은 이제, 음, 그 뭐지? 어, 의자가 없이, 어, 테이블, 좌식 테이블 이 미터짜리만 놓고 그냥 바닥에 앉아서 이제 하는 거죠. 컴퓨터를 하던 작업을 하던, 그쵸? 그래서 양반다리를 하지 않고 양다리를 약간 이 팔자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놓고 허리는 꼿꼿하게 하면 무게 중심이 앞으로 여기, 자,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세 군데 잘 이제 되기 때문에, 어, 좋겠죠?
그리고 책상에 어, 그거는 앞으로 이렇게 당겨서 최대한 자기 몸에 이렇게 부착해서, 그쵸? 그리고 어, 이 위에는 어, 책상에 이렇게 어, 위에 팔 같은 건 이렇게 책상에 놓고 하면 되겠죠? 예, 그렇다고 앞에다 기대면 또 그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대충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안 아프기 위해서 이제 어, 올바른 자세를 한다는 것까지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어, 허리가 이렇게 꼿꼿하게 하려고 하면 비타민 D랑 그다음에 K가 필요하죠. 비타민 D와 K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비타민 편에 나와요, 제 동영상에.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하겠어요? 그 다음에 마그네슘하고 비타민 E, 혈액순환제가 필요하겠죠? 같이 회전시켜줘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뭐 저 영상에 뭐 무슨 약을 설명하고 막 그러는데 대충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안 먹고 안 먹고 이렇게 하면 어, 안 고쳐져요. <laughs> 그러니까 정상인이, 그러니까 어, 디스크가 있는 분을 얘기하는 거 아니라 정상인 얘기하는 거예요. 디스크 아프신 분은 수술을 통해서 치료를 하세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수술 안 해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손상이 이미 되신 분은 절대로 어, 치료를 하세요. 수술을 통해서 치료하고, 수술 안, 안 하고도 이제 치료할 수 있는 분들, 근육을 키워서 치료, 아, 치료할 수 있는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죠. 막 그런데 아픈데 치료, 뭐 이 잘못된 방법, 그러니까 이거, 이게 치료 방법이 아니거든요. 근데 <laughs> 치료 방법인 줄 알고 항상 텔레비에서 보면 그런 어, 알 수 없는 의학 정보나 뭐 그런 사이비, 그러니까 뭐 속설이나 뭐 이상한 거 듣고서는 따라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 병이 있는 환자를 위해서 얘기하는 게 아닌데 환자가 이렇게 해서 고쳐진다 또 그럴 거예요. 그러면 절대로 안 되겠죠? 환자는 의사한테 의사 선생님 말씀을 듣고 수술하세요. 그리고 어 이제 팁 같은 거라고 할까, 뭐 여러 가지인데 수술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수술도 여러 가지인데 철로 이렇게 받쳐서 디귿자로 받치는 거는 그다지 좋은 게 아니고 어 그 저기 있어요. 이렇게 튜브 형태로 어 이렇게 넣고 튜브 형태로 사용하는 게 있어요. 그러면 이 튜브가 이 안에서 받쳐줘요. 받쳐줘서, 음? 튜브가 깨지더라도 깨지더라도 이게 어, 고장은 안 나겠죠. 그래서 튜브 형태로 만들어주고 쿠션이 있기 때문에 압력을 받쳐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요즘엔 더 좋아져서 어, 이렇게 음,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네, 네모난 것만 넣었었는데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안에서 어, 말랑말랑하게 맞춰준 거를 신소재를 이제 개발했다고 하죠. 더 자, 자세한 게 몰라요. 그래서 이렇게 받쳐주는 게 있대요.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아마 일반적으로는 어, 구하시기 어려울 거예요. 이게 이제 박사 쪽에서 어, 이 허리 디스크 박사님도 여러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일부 박사님이 이제 개발하셔서 나오는 걸 거예요. 저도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아마 어, 이제 신- 신소재이고 뭐 그렇겠죠. 아무튼 그래서 척추 전문 어, 병원에 가서 뭐 이제 개발하고 있겠죠. 아무튼 정확하게 모르니까 저도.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동, 동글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받쳐 놨었는데 이런 이런 새로, 새로운 방법이 있다니까 대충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가장 안 좋은 게 이 쇠로 이렇게 되면 이게 쇠가 빠지거나 덜그럭거럭 하면서 아프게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쇠는 비추. 시멘트의 경우에도 시멘트가 깨지죠. 시멘트도 비추. 그나마 추천하는 게 에, 이렇게 해서 에어를 넣고 물 넣거나 아니면 시멘트를 여기다 집어넣는 건데 이것도 그래도 잘 버틴다고 하더라고요. 대충 그렇습니다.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 같은 특수한 플라스틱 같은 건데 대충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대충 이런 방법으로 이제 시술을 하시면 음, 어, 망가진 어, 디스크가 이제 회복이 되죠. 디스크도 이제 오래되면 퇴화돼서 이런 형태로 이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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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찢어지게 이렇게 날카롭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신경 다발을 누르죠. 그러면 이제 어, 이 부분을 성형하는 거예요. 이렇게 갈아주는 거죠. 갈아서 이제 바로 잡아주고, 여기도 이제 갈아서 바로 잡아서 둥글게 어느 정도 유지시켜 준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걸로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앞, 더 이제 발전한 기술은 음, 이런 패드를 넣고 이제 여기다가 이제 T세포, T세포 치료라고 해서 혈, 어, 자신의 혈액을 빼서 농축한 다음에 T세포를 추출해요. 아, 아, 하여튼, <laughs> 어, T세포를 추출해서 이 허리에다 주사하면 어, 사라진 연골이 다시 대, 재생한다고요. 재생. 재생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 수술을 통해서 인, 어, 받쳐줘야겠죠. 받쳐주고 이 혈관과 그 뭐지 재생되기 어, 연골이 재생이 불가능한 질병이었잖아요. 근데 재생 가능하게 어, 끌어주는 거죠. 해서 대충 이제 형성되게 하는 거죠. 뭐 혹시 의학적인 용어는 뭐 얘기할 필요 없고, 그쵸? 지금 바른 자세 얘기하는 거니까 대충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직 현대 어, 아직 개발 중인 거죠. 이런 의학은 제가 이제 말씀을 또 의사 선생님 딱 보고서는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하고 또 만들겠죠. 아무튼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대충 허리는 그래요. 그래서 의자, 의자가 없는 것이 가장 좋고 그렇다. 어, 그런 거죠. 음, 그렇습니다. 별거 없네요. 그리고 어, 머리도 이제 꼿꼿하게 세워서 어, 위에서 아래로 깔보는 것처럼 어, 이렇게 머리, 몸통이 있으면 위에서 아래로 깔보는 것처럼, 우리가 깔아본다고 하잖아요. 깔아본다는 것처럼 어, 이렇게 항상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저희가 잘못된 자세를 항상 가르치죠. 학교에서는 예의가 바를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 머리를 숙여야 된다. 예, 머리가 숙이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우리가 목이 이렇게 되는데 반대로 이렇게 거북목이 된다고 하잖아요. 이건 잘못된 자세인데 잘못된 습관을 가르치는 거야. 머리를 숙여야 된다고 하고 예의 바른 사람은 머리가 항상 구부러져 있다라고 하는데 이건 잘못된 거죠. 예의가 바른 사람도 머리를 이렇게 빳빳하게 들고 있다라고 해야 돼요. 그쵸? 머리를 빳빳하게 들고 아주 좋다라고 해야지, 계속 머리를 죄인처럼 앞으로 숙이게 만들고 이렇게 하고 다니게 만드니까 허리, 어, 목 디스크가 걸리죠. 그러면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예요. 스마트폰이 이제 앞으로 브이알이라는 어, 그걸로 바뀌겠죠. 근데 아직은 손바닥에 이렇게 들고 다니기 때문에 머리가 앞으로 숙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잘못된 습관을 이제 고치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 할 때도 이제 들고서 봐야겠죠. 손으로 이렇게. 음, 대충 그런 내용입니다. <laughs> 다른 아이티 뭐 얘기까지 나오고 수술 얘기까지 막 나오는데, 아, 견인한다고 해요. 견인. 견인은 그 단어가 이렇게 안 나오네. 어, 뭐 실리콘 요즘에는 이게 사라지는 접착제가 있어요. 인공, 인공 단백, 그러니까 어, 그 뭐지? 구, 그 조개 같은 거가 이제 바위에 붙잖아요. 바위에 붙는 것처럼 단백질을 사용해서 이제 붙이는 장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이제 어, 이 틀을 어, 사라지는 뼈 있잖아요. 뼈 같은 틀을 만들어주고 여기 T세포를 채워주고 이제 견인해 주는 거죠. 실리콘이 생길 수 있게. T세포가 이제 실리콘 혈관이 관련돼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지가 알아서 혈관이 이렇게 붙겠죠. 어, 그렇다고 여기다가 이제 어, 그 뭐지? 디엔에이 줄기세포를 넣어서 <laughs> 만- 어, 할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러면 줄기세포 디엔에이 어, 관련해서 치료가 돼버리니까 저는 이제 줄기세포는 좀 좋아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물론 줄기세포를 해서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줄기세포 수명이 있잖아요. 수명이 있으니까 저는 이렇게 어, 줄기세포보다 T세포를 사용하는 게 어떨까 생각해요. 단백질 세포, 자기 이제 몸에서 이제 꺼낸 세포를 사용할 수도 있고, 뭐 대충 <laughs> 그 의학적인 거니까 네, 의사 선생님 될 건 아니잖아요. 그쵸? 저한테 뭐 연구하자고 물어본 사람도 없고 대충 그렇습니다. 그래서 허리에 관련해서 얘기해 드렸고 이상이네요.
그래서 바른 자세를 앉기 위해서 바른 자세에 다, 어, 하, 하, 하기 쉽게 하는 자세가 중요한 거죠. 허리를 바르게 하는 바른 자세를 위해서 습관이 중요한 것처럼 성당에 자주 자, 잘 가기 위해서는 매일 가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음, 성당에 잘 다닐 수 있겠죠. 아니면 뭐 어, 봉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어, 여러 가지 시스템이 있으니까 그런 내용이네요. 어, 별거 아니고 이상입니다.